다음 피디르. 솔직히 피디르는 그냥 마지막을 좀 이제 편안하게 마무리하세요 하면서 저한테 약간 힘을 주는 룬은 원래 우디르가 드는 그 난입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냥 이거는 정석 우디르로 들겠습니다. 사실 지금 정석 우디르가 피디르잖아요, 그죠? 이번에는 이제 비비칼날. 우디르 이게 고정이야. 였다가 첫 템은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이속이 중요해. 얘는 아니 원래 우디르는 이제 1로 달려가면서 기절 받고 이제 확정타로 이걸 불사조를 살 수 있었지만 그럴 수 없어. 얘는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이속이 높여주는 이 마법사 아이템 중에 뭘 갈 거냐. 이 밤의 수학자. 밤수가 이 강타에도 터지거든요. 혹한의 강타? 얘가 혹한의 강타를 터트리면 혹한의 강타 20%에 이동속도 25%까지 해서 이제 확실하게 따라 붙을 수 있단 말이야. 가자. 근데 얘는 풀캠 쪽으로 해도 될 것 같거든요. 얘는 워낙 jungling이 좋기 때문에.
정글링
진짜 jungling 진짜 나 너무 좋다. 와, 곰디르, 거디르 이런 거 하다가 이거 하니까 진짜 눈물 날 것 같아. 너무 좋아.
컷.
근데 진짜 jungling 너무 좋다. 어우, 너무 좋아. 갑시다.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이게 더 덤비냐? <laughs> 아니 왜 덤벼 이 친구? 아니 야, 나 그래도 쎄? 나 정석이야. 피디르면.
정글링 컷.
이러고 풀캠 돌면 6렙 시켰습니다. 뭐 궁극기 배우는 레벨이지만 저는 없습니다, 그딴 거. <laughs> 여기서 쏘고 쏘고 이런 식으로 해야 됩니다. 이제 마법공학 교류 발전기가 떴기 때문에 이제 갑자기 누누한테 한방딜이 들어올 수가 있어요. 솔직히 이거 위험합니다. bottom이 다 위쪽에 있기 때문에. 하지만 전 갑니다. 늑대 먹고 있거든요. 아이, 내가 가야겠다. 내가 간다.
까비.
나이스. 이러면은 라인 밀려고 하나? <laughs> 신발 갔으면 잡을 수 있었을까 내가? 방금 그 불딜로만 이 자식아. <laughs> 이 자식이 지금 아까 들어갔다 온 결과로 늑대가 젠되는 거 보였죠? 이 타이밍에 이제 용을 먹는 거지. 얘가 용을 또 잘 먹거든요. 호딜이랑 같이. 에헴. 아니 근데 늑대 먹을 타이밍이었어. 근데 이거 막아줘야 돼 이거. 누누가 Q강타 쓰면 못 먹어. 이걸 막아야 된다고. 그렇지. 이 자식아. <laughs> 이 자식이 어딜 뻔하게 들어와. 한번 테스트하러 가볼까 저거 이제?
밤술까지 터트려주고 빡! 빡! 이거지. <laughs> 여기서 이제 담템은 리치뱅 갈 겁니다. 예. 한방 탁 하는 그거를 위해서 잡으라고 하시고 저는 이거 먹겠습니다. Bottom 가야 되거든요 이거. 어디 가니 사미라야. 야 그만해. 멈춰. 멈춰! <laughs> 이러고 jungling 또 야무지게 합시다. Jungling 해야 돼 얘는.
정글 컷.
솔직히 강타 원래 계속 계속 써줘야 되는데 강타가 제 전멸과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아끼겠습니다. 어? 제드죠 이러면? 맞죠? 차라리 여기서 CS 먹고 올라오려는 이 제드를 잡자. 요렇게 요렇게. 디퍼 봤죠 이거? 이렇게? 궁궁 한 방이면 이렇게 죽여. 그래서 한 번 더? 뻔하지만 한 번 더?
안 오니? 그래, 오지마.
오호, 여기서 이렇게 간다라. 나 그림자를 썼어? 그림자를 썼어? 그림자를 썼어? 이 자식이? 이거 먹고 이제 200원만 더 모으면, 아니, 100원만 더 모으면 이제 리치베인 뜨거든요? 깔끔하게 탁 빗나가 버리셨어. 가야겠다. 한타 일어나겠다. 한타다 이거. 한타다. 들어가 들어가. 네, 다 잘려버리면 조금 할 게 없거든요. 시야의 마법사. 짜식아, 짜식아. 여기서 전멸 빠르게. 죽으면 안 되니까. 빠르죠? 랜턴이 없나? <laughs> 내가 간다. 내가 간다. 뻑, 뻑. <laughs> 뻑, 뻑. 와드. 어? 뻑. <laughs> 뻑 하고 이제 이 불사락이 이거에 죽었어. 끝났어 또. 아이고, GG.